성경이 말하는 음부는 과연 어디일까요? 음부가 지옥이라고요? 아닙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지옥에 던져지니 음부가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은 음부는 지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음부의 원어 셰올, 하데스는 보이지 않는 곳, 흑암, 어둠, 빛이 없는 영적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즉, 음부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어둠, 천국 영광의 반대 세계입니다. 그렇다면 음부는 어디입니까? 마귀와 그의 천사들이 땅으로 내쫓기니라. 그들을 흑암에 가두셨으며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지키게 하셨으며, 즉 마귀와 그의 천사들 흑암으로 내쫓겼습니다. 마귀는 마태복음 4장을 보면 광야, 성전 꼭대기, 지극히 높은 산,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디에 오셨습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예수님은 사망의 땅, 그늘과 흑암의 큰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사탄은 이 세상 임금으로 존재합니다. 그 집은 음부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불신자의 사후 영은 모두 음부로 갑니다. 성경의 음부는 사람이 잠시 숨거나 피했다가 다시 나오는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성경의 귀신과 사탄은 주종관계에 있습니다. 불신자가 죽으면 먼저 음부에서 마귀의 종귀신으로 존재하다가 정해진 때가 되면 무저갱에 들어가며 마지막 심판 후 지옥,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성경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음부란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흑암, 어두운 영적인 장소이며 무저갱과 지옥 전 단계로서 범죄한 천사들이 천국에서 쫓겨 내려온 곳으로 흑암과 어두움의 장소이며 현재 마귀가 있는 이 세상이고 교회가 있는 곳이며 마귀는 음부의 권세자, 이 세상 임금으로서 음부의 실권자이며 음부는 불신자의 사후 영의 거처이고 그 영이 마귀의 종으로 사람을 파괴하는 존재를 귀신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예수님이 사망, 흑암, 어둠의 땅의 빛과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일치되게 음부는 물질계로 이 세상이고 영계로서 이 세상은 음부임을 증명합니다. 음부가 없다면 마귀와 귀신이 거할 곳도 사라지고 죄와 사망, 저주의 실체가 사라져 그들을 심판할 수도 없게 되면 하나님의 창조 계획도 구원의 역사도 영적 전쟁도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야 할 이유도, 교회가 세워질 이유도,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할 이유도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음부는 하나님의 창조 계획이 실제로 펼쳐지는 현장입니다. 음부 관련 75개의 성경 구절을 설명란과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직접 확인하시면 성경적 증거가 사실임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